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저 오늘 무늬접란 했던 게 뿌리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렇게 심어주려고 이렇게 화분 준비해 왔어요. 이 예쁜 화분에다가 무늬접란 애기들 심어줄게요. 깔망 까시고 흙 그냥 부어주세요. 무늬접란은 다육이랑 좀 틀리게 그냥 화분 꼭꼭 채워주시고 그냥 구멍을 내서 뿌리만 다치지 않게 심어주면 돼요. 이렇게 깔아주시고, 요 무늬접란 있죠? 요 뿌리 난 거 보이시나요? 엄청 많이 났죠? 요걸 이 키우던 물에서 한 소독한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밑에를 한번 닦아주세요. 그리고 너는 일로 오고, 화분이 너무 크나? 작나? 이렇게 밑에를 그냥 이렇게 구멍 내주듯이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뿌리가 다치지 않게끔 뿌리를 잘 밑으로 들어가게끔. 그리고 이렇게 흙을 덮어주시면 끝나요. 또 얘도 마찬가지로 물로 이렇게 씻어주시고 구멍을 이렇게 내주시고 이렇게 흙을 덮어주시고, 얘도 마찬가지. 그리고 제가 여기 준비한 돌이 있잖아요. 이 돌이 이렇게 아가들이 잘 지탱할 수 있게 요 사이사이 이렇게 끼워주세요. 풀밭 같은 느낌도 들고 나름 화분에서 얘네들이 이렇게 지지할 때 많이 도움이 된답니다. 짜잔! 금방 했죠? 이렇게 예쁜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이렇게 무늬접란 심어주니까 하나의 작품이 됐습니다. 어머, 삼각대 사니까 이렇게 편하네요. 양손이 다 도를 수 있고. 그리고 얘는 이쪽으로 놓고, 이제 요 물 키우던 물 남았잖아요. 여기 아까 떠놓은 물을 좀 채워주시고, 얘 있잖아요. 얘 얘도 잘라서 좀 큰 애들 잘라서 좀 해줄게요. 톡 하고 꼽아주고, 꼽아주고, 얘도 톡 해서 꼽아주고. 너무 늘어지거나 큰 애들만 자른 거거든요. 요렇게. 어때요? 예쁜가요? 어머나, 또 오늘 호피 입었네. 또 바니님이 좋아하는 호피 입었다고 좋아하시겠는데요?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